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이랩의 CJ입니다. 오늘은 신발을 일단 두 개를 꺼내왔는데, 하나는 전에 리뷰를 했던 스투시와 나이키 콜라보의 스피리돈 케이지2 모델이고요. 하나는 그 후에 발매된 일반형 스피리돈 케이지2 모델인데, 그냥 사진상으로 봤을 때는 전체적인 디자인의 구성은 같지만 컬러와 소재에 있어서 조금 차이점이 있는 걸로 보이더라고요. 스투시 버전이 시세가 조금 더 높게 형성이 되어 있긴 하지만 디자인의 차이를 오늘 한번 확인해 보시고 그 가격의 차이와 디자인의 차이 한번 잘 판단을 하셔서 구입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기능성 부분에 있어서는 두 모델 다 같은 성능을 보여주니까 고민할 필요는 없으실 것 같고요. 지금부터 일반형 스피리돈 케이지2 모델의 상세한 디자인 그리고 실착한 모습까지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예, 일단 박스를 보시면 일반형 같은 경우는 굉장히 평범한 레드 박스와 화이트 컬러의 나이키 스우시 레터링이 들어가 있는 게 보이고요. 스투시 버전은 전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살짝 미색의 아이보리 컬러로 되어 있는 게 보이고, 박스 크기는 거의 동일한 크기로 사용을 한 걸로 보이네요. 모델명은 에어줌 스피리돈 케이지2로 되어 있고요. 사이즈는 제 정사이즈 9.5로 구입을 했고 모델 넘버 CJ1288-001로 되어 있네요. 박스 한번 열어볼게요. 속지는 싸구려 갱장장 들어있고요. 첫 인상은 컬러의 구성이 스투시 버전과 조금 다르긴 하지만 이 신발 자체의 디자인으로 봤을 때 역시나 조금 미래적인 느낌, 퓨처리즘이 들어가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고, 메쉬 부분하고 갑피의 뼈대 부분도 스투시 버전과 조금 컬러가 다르긴 하지만 스투시 버전의 그런 크롬처럼 반짝반짝이는 그런 느낌이 조금 싫으신 분들은 살짝 톤이 다운된 이런 은색의 느낌 그리고 갑피의 컬러가 더 마음에 드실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스투시 버전을 본 적이 없으신 분들이 이 신발을 처음 보신다면 이 신발도 굉장히 개성이 넘치는 유니크한 디자인의 신발이라는 생각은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것 같네요. 지금부터 디테일하게 보여드리면서 스투시 버전하고 차이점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네, 먼저 화면을 꽉 차게 디자인을 천천히 한번 둘러보시면 일단 이 갑피의 뼈대 부분에 은색으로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이 스투시 버전하고는 조금 다르게 약간 방광 처리가 되어 있어서 그레이 톤의 갑피 컬러와 조금 더 어울리는 느낌이 있는 것 같기도 하네요. 스투시 버전 같은 경우는 갑피 컬러에 그레이 컬러가 있기도 하지만 검은색 컬러가 거의 메인 컬러라고 할 수 있어서 검은색 컬러와 뼈대 부분에 반짝이는 크롬이 대비가 확실하게 되는 반면에 이렇게 일반형 버전은 갑피 컬러와 케이지 부분이 조금 더 무난한 느낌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근데 워낙에 뭐 디자인 자체가 조금 유니크한 느낌이 강해서 무난하다라는 표현은 조금 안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요. toe box부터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디자인의 구성은 스투시 버전과 똑같아요. 메쉬 타입의 갑피가 있고 합성 가죽을 사용한 뼈대가 있고요. 시그니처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는 앞쪽에 점이 점점점점 찍혀 있는 게 보이는데 총 세 가지 크기의 점이 12개가 찍혀 있는 게 보이네요.
스투시 버전은 블랙 컬러 바탕 위에 점이 8개만 있고 스투시라고 적혀 있는 게 보이고요. 그리고 갑피의 메쉬도 패턴이 조금 다르게 되어 있는데 스투시 타입은 굉장히 촘촘한 그런 조직감으로 되어 있는 반면에 일반형 같은 경우는 구멍이 꽤 넓게 숭숭 뚫려 있어서 통풍성에 있어서는 일반형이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그리고 위쪽으로 이렇게 넘어오면 스투시 버전은 뭔가 로프 같은 느낌의 조직감으로 끈이 들어가 있고, 일반형은 말 그대로 일반적인 느낌의 칼국수와 우동의 중간 정도 되는 끈으로 들어가 있는 게 보이네요. 그리고 혀 부분은 스투시는 스투시, 일반형은 핑크색으로 swoosh가 하나 들어가 있는 게 보이고요. 예, 이게 핑크색으로 들어간 거는 저도 처음 본 것 같아요. 이렇게 은색 고무 위에 핑크색 swoosh가 들어가 있는 게 보이고요. 혀에 붙어있는 pull tab은 스투시 버전하고 컬러만 다르고 거의 동일한 느낌의 직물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 신발을 옆에서 보면 전체적으로 메인 컬러가 실버긴 하지만 스투시 같은 경우는 갑피가 블랙톤이 더 잘 보이는 구성으로 되어 있고, 일반형 버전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그냥 한 톤을 이용해서 실버톤으로 구성된 게 보이고요. 그리고 갑피의 구성도 조금 차이가 나네요. 스투시 버전 같은 경우는 갑피에 쓰인 메쉬가 전체적으로 한 가지 소재로만 사용이 된 걸로 보이는데, 일반형 같은 경우는 보시면 갑피의 가운데 부분하고 양 옆이 조금 다르게 되어 있잖아요. 사이드 부분은 망사가 없이 그냥 니트로만 구성이 되어 있는 느낌이고, 그 양쪽은 그 니트 위에 뭔가 살짝 망사가 얹어진 듯한 느낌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이 부분은 충격을 받을 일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그냥 이 정도로만 구성을 해도 내구성에 큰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을 한 것 같아요. 앞부분하고 뒷부분은 조금 더 내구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얇은 망사가 한 겹이 더 올라간 걸로 보이고요. 네, 그리고 뒤꿈치 쪽을 보시면은 뭐 디자인은 동일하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컬러가 살짝 다르긴 하지만 뒤꿈치에 쓰인 소재도 거의 동일한 소재로 보이고요. 조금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만져봤을 때 비닐을 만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굉장히 매끄럽고 부드러운 그런 소재로 뒤꿈치가 구성이 되어 있고, 뒤로 싹 넘어오면 혀 부분에서 봤던 핑크색 swoosh가 똑같이 들어가 있는 게 보이네요. 스투시랑 비교해보면 스투시는 스투시, 일반형은 그냥 swoosh, 스투시, swoosh 발음이 좀 비슷한 것 같은데요. 요 아래쪽을 보시면 스투시하고 일반형 둘 다 줌 에어라고 써 있는데, 스투시는 검은색 바탕 위에 하얀색으로 써 있고, 일반형은 이렇게 은색 바탕 위에 줌 에어가 하얀색, 핑크색으로 들어가 있는 게 보이네요. 신발의 안쪽은 뭐 두 가지 다 마찬가지로 바깥면과 대칭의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걸로 보이고요. swoosh 부분 한번 다시 보여드리면 스투시 버전 같은 경우는 검은색 swoosh가 들어가 있는 게 보이고, 일반형은 이렇게 기본적으로 은색인데 테두리에만 검은색으로 컬러가 들어간 게 보이네요. midsole 부분은 뭐 스투시 버전하고 거의 동일한 색깔과 형태를 가지고 있는 걸로 보이는데, 가장 눈에 띄게 다른 점은 에어백 있는 부분이 스투시 같은 경우는 이렇게 무광 흰색으로 되어 있었던 반면에 일반형 같은 경우는 플라스틱이라고 해야 될까요? 비닐이라고 해야 될까요? 투명하게 내부가 보이는 형태로 구성을 해 놓은 게 보이고요. 이 에어백을 감싸고 있는 플라스틱 부분은 스투시 버전하고 거의 동일한 컬러 표면 처리를 해 놓은 소재로 구성을 해 놓은 걸로 보이네요. 신발의 outsole도 컬러가 살짝 다른데 일단 위쪽 부분부터 보여드리면 스투시는 속지에 들어있던 그 이미지의 일부분이 들어가 있는 반면에 일반형 스투시 같은 경우는 검은색 플라스틱 안쪽으로 핑크색의 패턴이 들어가 있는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요. 뒤꿈치 부분 쪽으로 가시면 디자인은 거의 뭐 동일하죠. 동일한데 일반형은 이렇게 핑크색 컬러를 이용해서 디자인을 해놨고, 스투시는 스투시라고 써있는 반면에 일반형은 줌 에어 레터링이 들어가 있는 게 보이고요. 네, 그리고 신발의 내부 내피는 전체적으로 메쉬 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뭐 신발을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전체적으로 신발이 굉장히 가벼운 느낌이에요. 이런 식으로 내피까지 메쉬를 사용을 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반면에 스투시는 나일론 소재로 메쉬 타입이 아니라 그냥 직물 느낌으로 마감을 해 놓은 게 보이고요. 네, 일반형의 인솔 보여드리려고 했더니 엄청 빡세게 붙여놨네요. 그레이 톤의 컬러 직물로 되어 있고 그 위에 줌 에어 swoosh가 하얀색으로 들어가 있는 게 보이네요. 네, 이렇게 해서 일반형 스피리돈 KG2의 상세한 디자인을 한번 보여드려 봤는데, 따지고 보니까 차이점이 몇 가지 있긴 하지만 전체적인 디자인은 동일한 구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느낌에 있어서 뭐 어떤 게 더 이쁘다 안 이쁘다 이런 부분들은 보시는 분들이 직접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디자인의 차이 그리고 가격 차이를 잘 판단을 하셔서 이 정도 디자인 차이라면 난 그냥 일반형 스피리돈 KG2를 신어도 상관없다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디자인 부분은 뭐 어디까지나 개인 취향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스투시 버전, 일반형 버전 두 개 한번 보시고 원하시는 디자인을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일반형도 기능성에 있어서는 전혀 차이가 없는 신발이기 때문에 제가 전에 실착하면서 말씀드렸다시피 기능성 부분에 있어서는 정말 괜찮은 추천을 드리고 싶은 신발이라는 말씀을 한 번 더 드리고 싶고요. 예, 그럼 지금부터 일반형 스피리돈 KG2 모델을 실착을 해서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나이키가 스투시와 콜라보해서 나온 모델 에어줌 스피리돈 KG2 모델의 출시 이후에 일반형으로 출시가 된 에어줌 스피리돈 KG2 실버 컬러를 신고 있고요. 먼저 신발을 신고 벗는 과정부터 말씀을 드리면 신발끈 리본만 살짝 풀어주시면 신발 신기가 굉장히 편해요. 제가 스투시 버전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신발끈을 위에서 쭉 당기면 아랫부분까지 한 번에 잘 당겨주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어서 리본만 풀어주시면 한 번에 묶기도 편하고 풀기도 편한 그런 구조의 신발끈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렇게 해서 신발을 신은 후에 사이즈감을 말씀드리면 저는 대부분의 신발을 275로 신고 지금 이 신발도 275를 신었는데 뭐 스투시 때도 마찬가지였지만 너무나 완벽한 사이즈감을 보여주고 있어요.
역시나 신발의 쉐입이 살짝 좁게 되어 있긴 하지만 갑피가 대부분 메쉬로 되어 있기 때문에 타이트한 느낌이면서도 그렇게 불쾌한 느낌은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나이키의 다른 신발들과 동일한 사이즈로 신으신다면 조금은 더 타이트한 느낌을 느끼실 수 있겠지만 이 신발의 컨셉상 그 정도의 타이트함은 활동하는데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항상 그렇듯이 발이 너무 조이는 느낌이 싫다 하시는 분들은 반업, 1업 하셔야 될 거고요. 저의 개인적인 경우에는 정 사이즈로 신었을 때 살짝 타이트하면서도 발을 전체적으로 잘 잡아주는 이런 느낌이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힐 슬립 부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너무나 완벽한 느낌을 보여주고 있어요. 제가 지금 양말을 페이크 삭스처럼 얇은 양말이 아니라 그냥 일반적인 두께의 양말을 신고 있는데 이런 양말을 신은 상태에서 정 사이즈로 신었을 때 힐 슬립이 완벽하게 억제가 되어 있어서 발과 신발과 일체감이 너무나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바지를 제가 이 스투시 발매할 때 같이 발매한 트레이닝 팬츠, 그 팬츠하고 좀 비슷한 느낌일까 싶어서 입었는데 그냥 이렇게 그레이 톤의 트레이닝 팬츠에 신어도 저는 나쁘지 않은데요. 괜찮은 것 같은데. 그리고 쿠션은 너무나 편해요. 스투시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렇게 뒤꿈치 하중을 실었을 때 지금 눈으로 보이시는 것처럼 충격이 흡수되는 느낌이 강하게 들어요. 단순히 그냥 생색내기용 에어백이 아니라 이렇게 눌렀을 때 확실하게 충격이 흡수되는 느낌이 있어서 걷거나 뛸 때 굉장히 안락한 그런 느낌을 보여주고 앞꿈치 바닥에도 상당히 부드러운 소재의 폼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뒤꿈치나 앞꿈치 할 거 없이 전체적으로 상당히 안락한 그런 cushioning을 보여주는 신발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착화감도 너무 완벽하고 쿠션 부분에 있어서도 너무나 만족스러운 신발이어서 점수를 매기자면 전체적으로 저는 90점 이상 주고 싶은데요. 일반적인 쉐입을 가진 신발들보다 조금은 유니크한 이런 느낌까지 모든 부분에 있어서 괜찮은 신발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역시 디자인 쪽이야 개인 취향이기 때문에 디자인까지 이게 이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어쨌든 저는 상당히 마음에 드는 디자인이어서 전체적으로 높은 점수를 줄 수밖에 없는 신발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이 복숭아뼈 있는 부분하고 요 케이지의 요 부분이 닿는 느낌이 있어서 조금 불쾌한 느낌을 받으실 수도 있으실 것 같아요. 실제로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스투시 버전 리뷰할 때도 이 부분을 말씀을 드리지 않는 이유가 저는 전혀 그런 간섭을 느끼지 못하고 있어요. 복숭아뼈 부분이 전혀 이 부분에 닿지 않고 있어서 그래서 그때도 이 부분을 말씀을 안 드렸던 것 같은데 어떤 분들은 이 부분이 조금 거슬리는 분들도 계시긴 한 것 같더라고요. 이 부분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뒤에서 봤을 때 전체적으로 은색, 실버, 그레이 톤이긴 하지만 이렇게 걸을 때는 이렇게 레드 컬러가 살짝살짝 비치는 이런 느낌.
귀엽게 바닥을 들면서 걸어야 될 이유도 있을 것 같고요. 스투시 때도 제가 너무나 마음에 드는 신발이다 라고 말씀드렸지만 소재와 컬러의 변화만 살짝 있을 뿐 전체적으로 동일한 신발이기 때문에 이 신발 역시 너무나 만족스러운 신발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정가에 혹시 구하지 못하셨다고 하시더라도 지금 뭐 개인 매물들의 시세를 보면 거의 정가로 판매하고 있는 매물들이 많기 때문에 이 디자인만 마음에 드신다면 기능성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강추하고 싶은 그런 신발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디자인도 괜찮지 않나요? 이 정도면? 너무 번쩍거리지도 않고 무난한 그레이 컬러기도 하고 보시는 분들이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 저는 뭐 이 정도로만 실착 느낌 말씀드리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실착한 모습까지 보고 오셨고요. 실착한 느낌이야 스투시 버전과 거의 100% 동일하기 때문에 너무나 만족스러운 착화감과 쿠션의 느낌이었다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제가 볼 때는 이 갑피의 소재가 조금 더 가벼운 메쉬 소재로 변경이 돼서 무게에 있어서도 조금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것 같은데 정확히 무게가 얼마나 나가는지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75 사이즈의 스피리돈 케이지2 모델의 무게는 315g 나오네요. 315g. 스투시 버전의 무게를 저는 당연히 지금 기억을 못하고 있어서 폰도 없고 해가지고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 그냥 제 느낌으로는 살짝 더 가벼운 느낌이에요. 편집하면서 무게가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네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나이키의 에어 줌 스피리돈 케이지2 그냥 일반형 모델 한번 살펴봤는데요. 기능적인 부분은 제가 강추를 드릴게요. 디자인만 괜찮으시고 러닝이나 워킹, 운동을 할 때 신는 신발이 하나쯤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 신발 꼭 한번 신어보시길 추천드릴게요. 무게 측면에서도 그렇고 기능적인 부분, 착화감 부분에서 어느 하나 별로다라고 말씀드릴 부분이 없을 정도로 만족스러운 신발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오늘 제가 준비한 리뷰는 여기까지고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신발, 더 이쁜 신발을 들고 돌아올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저는 지금까지 아이랩의 CJ였습니다.